지난 강의에서는 한 작품에 한 종류의 데이터를 사용하였습니다. 이번 6강에는 한 작품에 두 종류의 데이터를 사용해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려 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하나씩 만들어 볼까요? 좋은 블로그는 많은 사람들이 오랜 시간 사용하지만 그렇게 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특정 주제의 블로그를 어떤 사람이 얼마나 오랜 시간 사용하는지 안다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답니다. 블로그를 운영하거나 인기 블로그로 거듭나고 싶은 친구들은 여기를 보세요. 주요 명령어 블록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분석과 관련된 블록입니다. 위에 보이는 블록은 테이블 몇 번째 행, 어떤 열의 값을 선택할 것인지 알려주는 블록입니다. 지난 5강에서 자세하게 다루어 보았으니 이전 강의를 듣지 않은 친구는 5강을 먼저 들어주세요. 위 블록은 테이블 어떤 열의 최대값을 알려주는 블록이에요. 우리가 이번 시간에 사용할 실제 데이터를 보며 구체적으로 알아봅시다. 건강의학 열의 최대값은 10.35입니다. 공연 전시 열의 최대값은 14.44입니다. 이 외에 우리가 사용할 주요 블록입니다. 신호 보내기 블록의 경우 프로그래밍 과정에서 검색 결과 신호를 추가할 예정입니다. 판단 블록의 경우 데이터 분석과 관련된 블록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어려워 보이지만 이해하면 간단한 블록이니 우선 넘어갑시다. 그리고 리스트라는 속성을 추가하고 사용합니다. 리스트 보이기와 숨기기는 말 그대로 보이고 숨기는 기능을 합니다. 리스트의 첫 번째 항목은 여기선 건강의학입니다. 두 번째 항목이라면 게임이겠죠? 이번 프로그램에서 필요한 오브젝트는 무엇일까요? 컴퓨터하는 엔트리봇, 학교 배경, 글상자 오브젝트입니다. 컴퓨터하는 엔트리봇과 글상자의 프로그래밍을 하고 학교 배경은 프로그래밍하지 않습니다. 각각의 오브젝트 행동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작품을 실행해 볼게요. 눈을 크게 뜨고 살펴봅시다.
프로그램을 함께 분석해 볼까요? 작품을 시작하면 컴퓨터하는 엔트리봇이 안내 멘트를 합니다. 그리고 어떤 주제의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지 물어보고 대답을 기다립니다. 왼쪽 위에 주제 목록이라는 리스트 목록이 있는데 리스트 목록을 살펴보고 블로그의 주제를 찾아 사용자는 숫자로 대답을 적습니다. 주제 글상자는 검색 결과 신호를 받았을 때 리스트 주제 목록의 대답 번째 항목을 뒤에 이었습니다. 주요 방문자 글상자는 검색 결과 신호를 받았을 때 찾기 변수를 1로 정하고 검색 주제의 성별 연령별 분포의 최대값과 성별 연령별 분포 찾기 변수 행의 검색 주제의 값이 같을 때까지 찾기 변수에 1을 더합니다. 조금 어렵죠? 테이블을 보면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만약 사용자가 건강의학 주제를 선택했다면 건강의학의 최대값은 10.35입니다. 찾기를 1로 정했었죠? 첫 번째 0.03이 최대값 10.35와 같은가를 봅니다. 그렇지 않죠? 1을 더해서 두 번째 행을 봅니다. 이런 식으로 반복하다가 최대값과 찾기 행의 건강의학 값과 똑같을 때 이제 반복을 멈추게 됩니다. 이렇게 찾기 변수가 정해지면 찾기 변수의 연령대와 세, 성별을 이어 적게 됩니다. 찾기 변수가 방금 11로 정해졌었죠? 연령대는 35에서 39고요. 세를 뒤에 이어 적기 때문에 35에서 39세, 성별을 뒤에 이어서 적기 때문에 여성이 오게 됩니다. 평균 사용시간 글상자는 검색 결과 신호를 받았을 때 1월, 4월, 7월, 10월의 평균 사용 시간을 이어서 적게 됩니다. 엔트리 오픈 강의 사이트에 잘 들어왔죠? 꼭 로그인할 필요는 없습니다. 강의 학습하기를 눌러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새로운 작품을 만들 것이기 때문에 취소를 클릭하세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선생님이 미리 여러분이 사용할 명령어 블록을 세팅해 두었습니다. 오브젝트부터 추가해 봅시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검색창에 학교 배경이라고 적습니다. 선택하고 컴퓨터하는 엔트리봇도 한 번에 추가해 줄게요. 컴퓨터라고 치세요. 컴퓨터하는 엔트리봇을 선택하고 추가를 누릅니다.
컴퓨터하는 엔트리봇의 위치는 마우스 왼쪽 드래그해서 화면의 오른쪽 아래로 옮겨주세요. 기존에 있던 EntryBot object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삭제하겠습니다. 글상자 object도 추가해 봅시다. 주제하고 땡땡 표시 적어주세요. 전체 드래그하고 굵게 만들어주고 글자 색깔은 하얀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팔레트 모드를 선택해서 하얀색으로 만들어주고요. 채우기 색상도 선택해서 슬라이더 모드로 들어갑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면 체크가 해제되고 배경이 사라집니다. 적용하기. 마우스 왼쪽 드래그해서 칠판 왼쪽 위쪽으로 옮겨주세요. 다른 글상자도 추가해 봅시다. 주요 방문자라고 적고 땡땡 표시해주세요. 똑같이 드래그해서 굵게 만들고 글자 색깔은 하얀색으로 바꿔줍니다. 채우기 색깔은 투명하게 없게 만들어주세요. 적용하기. 마찬가지로 마우스 왼쪽 드래그해서 주제 아래쪽으로 옮겨둡니다. 글자 크기가 크기 때문에 글자 크기는 50으로 바꿔줄게요. 50은 너무 작네요. 75로 바꿔주겠습니다. 위치를 조절하고 마지막 글상자도 추가할게요. 평균 사용 시간이라고 적습니다. 땡땡 표시도 해주고 드래그해서 굵게, 색깔은 하얗게, 배경 색깔은 투명하게 만들어주세요. 적용하기. 마찬가지로 글자 크기는 75로 바꾸겠습니다. 마우스 왼쪽 드래그해서 주요 방문자 밑으로 옮겨주세요. 우리가 사용할 데이터를 추가하겠습니다. 테이블 탭으로 들어가서 테이블 추가하기. 네이버 블로그 성별 연령별 사용자 분포와 네이버 블로그 평균 사용 시간을 클릭하세요. 추가하기. 네이버 블로그 성별 연령별을 누르고 테이블을 누르면 어떤 연령대가 어떤 분야의 블로그에 많이 들어가 있는지를 볼 수 있어요. 테이블을 잠시 살펴봅시다. 건강의학 밑에는 굉장히 많은 숫자가 있어요. 이 숫자를 전부 합하면 100입니다. 이 100을 건강의학에 들어온 사람 100명으로 생각을 할게요. 그렇게 하면 13에서 18세 여성은 건강의학 블로그에 1명이 들어와서 본다는 거고요. 건강의학에 35에서 39세 여성은 10명 정도 들어와 있네요.
교육 학문으로 보면 19에서 24세 여성은 13명이, 국내 여행에서 보면 25에서 29세 여성이 9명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데이터 테이블을 살펴봅시다. 네이버 블로그 평균 사용 시간을 누르면 카테고리가 있고 1월, 4월, 7월, 10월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굉장히 많은 숫자가 있는데 이 숫자의 단위는 초입니다. 뜻을 좀 더 살펴보면 1월에 게임 블로그에 있는 한 개의 글을 읽는데 사용자가 걸린 시간은 164초라는 뜻입니다. 7월에 방송 블로그의 경우 방송 블로그에 있는 글을 읽는데 걸린 시간은 655초라는 뜻이에요. 이 테이블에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리스트를 추가하겠습니다. 카테고리를 리스트에 넣을 건데요. 1번부터 32번까지 드래그 하세요. 키보드 컨트롤 C를 누릅니다. 속성으로 들어가 리스트를 클릭하세요. 리스트 추가하기를 누르고 리스트 이름은 주제 목록으로 하겠습니다. 확인. 리스트 불러오기를 클릭하세요. 화면을 클릭하고 컨트롤 V를 눌러서 붙여넣겠습니다. 저장하기. 리스트 32개를 모두 손쉽게 추가하였습니다. 화면에 주제 목록이 나타났는데 이걸 드래그해서 이렇게 두고요. 글자를 가릴 수 있게 크기를 살짝 키워줍시다. 컴퓨터 하는 엔트리봇을 코딩해 보겠습니다. 컴퓨터 하는 엔트리봇을 선택하고 블로그로 들어가세요. 프로그램이 시작하면 화면에 보이는 리스트 주제 목록이 보여야 합니다. 자료에 들어가서 리스트 주제 목록 보이기를 가져오세요. 엔트리봇이 이제 말을 할 거거든요. 생김새에 들어가서 안녕을 4초 동안 말하기를 가져오세요. 4초는 길기 때문에 2초로 바꿔주겠습니다. 코드 복사 붙여넣기를 해서 아래에 놓고요. 내가 방문자 수와 사용 시간을 찾아줄게 또 적어주세요. 마찬가지로 복사해서 붙여놓고 이번에는 리스트에서 주제 번호를 찾아서 알려줘 를 적어보세요. 마지막으로 어떤 주제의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어? 라고 물어봐야 되는데요. 이거는 우리가 대답할 거잖아요. 엔트리봇이 일방적으로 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료로 들어갑니다. 이걸 가져와서 어떤 주제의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어? 라고 적어주세요.
이렇게 대답하고 나면 여기 있는 리스트 목록이 숨겨지면서 글이 보이게 됩니다. 리스트 주제 목록 숨기기를 아래에 붙이세요. 각각의 글자에 검색 결과 신호를 보내야 여기서 글을 적게 되는데요. 속성에 들어가서 신호, 신호 추가하기를 누릅니다. 검색 결과라고 적고 확인. 다시 블록에 돌아가서 시작에 들어가면 검색 결과 신호 보내기가 있습니다. 이걸 가져오세요. 하나만 더 할 건데요. 화면에 보면 지금 대답 변수가 생겼잖아요. 이거를 보이지 않게 만들어 줄 거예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리스트 주제 목록은 보이고 대답은 숨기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잘 되는지 살펴볼까요? 여기까지는 잘 작동하네요. 다음 코딩도 하러 갑시다. 주제 글상자부터 프로그래밍 하겠습니다. 주제 글상자를 클릭하고 검색 결과를 신호를 받았을 때 글상자 뒤에 이어 적어야 되겠죠? 글상자를 클릭하고 엔트리라고 뒤에 이어쓰기를 가져오세요. 엔트리 대신에 들어갈 말은 자료에 들어가서 주제 목록의 대답 번째 항목을 이어 적어야 되겠죠? 만약에 사용자가 23이라고 대답했으면 원예 재배라고 이어 적히게 됩니다. 주요 방문자 글상자도 프로그래밍 해볼게요. 여기가 조금 복잡할 수 있어요. 좀 더 집중해서 따라오도록 합니다. 시작을 클릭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검색 결과 신호를 받았을 때 작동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변수 중에서 찾기라는 이름을 만들어 줄게요. 블로그로 돌아가서 자료로 들어갑니다. 찾기를 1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음 흐름에 들어가서 참이 될 때까지 반복하기를 가져오세요. 데이터 분석에 들어갑니다. 우리는 네이버 블로그 성별 연령별 사용자 분포에서 합이 아니라 최대값을 가져올 거예요. 연령대는 버려주세요. 네이버 블로그 성별 연령별 사용자 분포에서 10 안에 들어가야 되는 숫자가 무엇인지 살펴볼게요. 테이블에 들어가세요.
우리가 만약에 3이라고 응답을 했다면 공연 전시를 찾고자 하는 거겠죠. 그런데 공연 전시는 세 번째 열에 있지 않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열에 있어요. 3 더하기 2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건강의학을 알고 싶다 하면 1이라고 응답했겠죠. 하지만 건강의학은 첫 번째 열에 있지 않고 1, 2, 세 번째 열에 있어요. 따라서 블록에 돌아가 봅시다. 여기 들어가게 되는 수는 우리가 대답한 숫자가 아니라 대답한 숫자 더하기 2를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이걸 넣어줍시다. 참에 들어가려고 하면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판단에 들어가서 같다를 가져오고 이거를 안에 넣으세요. 오른쪽에 들어가는 수가 무엇인지는 우선 따라하고 나면 선생님이 설명해 줄게요. 데이터 분석에 들어가서 위에 있는 블록을 가져오세요. 첫 번째 행에 자료에 들어가서 찾기 값으로 바꿔줍시다. 연령대는 버리고요. 여기는 대답 더하기 2를 복사해서 붙여놓고 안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가져오세요. 그 다음 앞을 잘 잡아서 참 안에 넣습니다. 이 다음 찾기 값에 1만큼 더하기를 넣으세요. 이걸 다시 설명하자면 테이블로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1을 대답으로 응답했다면 건강의학을 찾겠다는 뜻이겠죠. 건강의학의 최대값은 10.35입니다. 찾기가 방금 1부터 시작했죠. 1에서 건강의학 0.03과 10.35가 같지 않죠? 그러면 찾기에 1을 더 더해주는 거예요. 이행에서 찾는 겁니다. 0.01과 최대값이 같은가? 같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가다가 찾기 변수가 11이 되었을 때 10.35 최대값과 같죠? 그러면 찾기 변수가 11로 고정이 됩니다. 블록으로 돌아갑시다. 찾기 변수가 11로 고정이 되었으면 이제 글상자에 뒤에 이어 적을 건데요. 뒤에 올 값은 데이터 분석에 들어가서 이걸 가져오세요. 찾기 변수가 11로 되었었죠? 근데 이 찾기 변수는 다른 걸 찾으면 계속 바뀐단 말이에요. 11이라고 넣지 말고 찾기 값을 가져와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우리는 주요 방문자의 연령대를 알고 싶습니다. 연령대로 두고요. 이거를 안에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걸 복사 붙여넣기 하고요. 안에 있는 건 버리고 12에서 18세 이렇게 적어야 되잖아요. 세라고 뒤에 이어 적겠습니다. 위에 있는 걸 복사 붙여넣기 하고요. 세는 버리고 이번엔 연령대가 아니라 성별도 알고 싶어요. 성별로 바꿔서 적습니다.
마지막으로 평균 사용 시간도 이어서 적게 프로그래밍 해보겠습니다. 평균 사용 시간을 클릭하고 마찬가지로 검색 결과 신호를 받았을 때 글상자 뒤에 우선 1월이라고 적습니다. 그 다음 뒤에 이어 적는 숫자는 테이블 분석에 들어가서 여기 이거 있죠? 이걸 가져오세요. 테이블이 이번엔 사용자 분포가 아니고 평균 사용 시간이거든요. 이걸로 바꿔주고 자료에 들어가서 우리가 대답한 주제의 1월 사용 시간을 알고 싶죠? 이렇게 바꿔주세요. 테이블에 돌아가 볼게요. 평균 사용 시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만약에 맛집을 알고 싶다. 그러면 8이라고 적으면 되겠죠? 8의 1월 사용 시간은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넣어주고요. 그 다음 뒤에는 초라고도 적어줘야 돼요. 단위가 초였죠? 이걸 복사해서 붙여넣겠습니다. 1월이 아니라 4월로 바꿔주고요. 이것도 4로 바꿉니다. 7로 바꾸고 10으로 바꿉니다. 마지막은 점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없애줄게요. 잘 작동하는지 살펴봅시다. 잘 작동하는데 글 상자에 글이 좀 튀어나가 있고요. 그리고 찾기 변수가 화면에 지저분하게 보이네요. 이것들을 고치러 갑시다. 평균 사용 시간을 클릭하세요. 글 상자를 누릅니다. 가운데 정렬이 되어 있죠? 이거를 왼쪽 정렬로 바꿔주세요. 주요 방문자도 주제도 왼쪽 정렬로 바꿉니다. 그리고 이렇게 옮겨졌고요. 속성에 들어가서 변수를 클릭하고 이 눈을 클릭하세요. 주제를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겠습니다. 주요 방문자도 마찬가지로 위치를 잡아줄게요. 평균 사용 시간도 잡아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기 전에 주제 목록 리스트로 이렇게 가려줄게요. 다시 한번 해봅시다. 다 잘 작동하는데 여기 있는 글자가 툭 튀어나가 버리네요. 이것도 수정을 해줄게요. 아까 리스트의 크기가 조금 짧아서 글자가 조금 튀어나왔는데 이거를 조금 늘려주겠습니다. 글자가 길어지면 아랫줄로 바꿔야 되겠죠? 평균 사용 시간 글상자에 들어가서 여러 줄 쓰기로 바꿔주세요. 위치를 다시 잡아줄게요. 크기도 이렇게 칠판 크기만큼 늘려주세요. 진짜 마지막이거든요. 한번 해봅시다. 아참, 리스트로 가려줘야죠.
이렇게 해서 작품을 완성했습니다. 수정할 부분이 있으면 수정하고 최종 저장한 뒤 내 페이지에서 작품 공유하고 링크 제출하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